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6th of May 2022, Monday. Now 7:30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대덕전자. 대덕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PCB 업체 3대장이죠. 대덕전자, 코리아 서키트, 심텍. 기술력은 심텍이 제일 좋고 대덕전자나 코리아 서키트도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은 2.88% 떨어졌어요. 30,350원이고 지금 21,000원에서 32,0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박스권을 곧 뚫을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한 6개월 목표가 45,000원 정도 샀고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시총은 1조 4,998억, 외국인 지분은 16.39%고요. 2020년에 매출이 6,109억 했고 작년에 1조 9억 했고요. 올해는 1조 2,974억 하니까 계속 한 뭐 300억 정도씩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2020년에 88억, 작년에는 725억, 올해는 1,504억 이게 예상치인데 이게 또 지금 지나다 보니까 이거보다 넘어서 한 2,200억 정도 영업이익을 할 것 같고요. 2020년에 1.44, 2021년에 7.24, 올해는 11.6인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는다면 한 15% 정도 영업이익이 될 것 같고요. 부채 비율은 38%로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입니다. 이게 PCB라는 게 반도체 위에 여러 가지 이제 뭐가 들어가는데 그것들을 이렇게 잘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지금 1분기에 매출이 3,049억, 영업이익이 특히 주목해 볼 만한데 448억인데 작년 1분기에 비해서 567.3%가 늘었습니다. 그리고 컨센서스가 357억 예상했는데 컨센서스보다도 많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2분기에는 매출 3,171억으로 작년 2분기보다 37.3%, 영업이익은 581억으로 337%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덕전자 뭐 지금 심텍 코리아 서키트는 앞으로 올해 내년 후년까지는 3년치 매출은 일단은 담보돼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중간중간 조정은 받겠지만 일단은 올해하고 내년까지는 적어도 꾸준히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될 건가는 또 한 내년쯤 가서 또 한번 보면 되지 않을까. 어쨌든 지금 이 시점에서는 분할 매수로 꾸준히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